여자를 이 프레임으로 완전히 잡아서 꼬시는 거랑 그 상황에서 조금 더 내가 여자를 교묘하게 심리적으로 조정하는 것. 그러니까 여자가 나한테 넘어왔기 때문에 프레임 완전 내줬기 때문에 거기서 좀 더 들어가서 여자의 모든 것을 다 흡수해 놓는 거야. 그럼 이거를 정반대로 한다면은 여자도 할 수 있겠지, 남자한테. 그치? 근데 일반적으로는 남자가 털리기 쉬울까, 여자가 털리기 쉬울까? 남자가 털리기, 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평균적으로 털려, 남자들은. 평균적으로. 왜냐면은 뿌리 깊게 여자한테 뭘 해줘야 된다가 박혀있기 때문에 그냥 상식적으로 털린다고. 그냥 무조건 털리게 돼 있어. 그냥 상식적으로 털려. 예를 들어서 그 형이 얼마 전에 그 영상 올렸지만 그 프로포즈 할 때 뭔가 샤넬백을 사야 되고 촛불 이거 싹 깔아야 되고 뭔가 뭐 돈 비싼 남자는 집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졸라 깔려 있다고 그랬잖아, 형이. 그 심각하게 문제가 되게 큰 거라고. 그건 사실 프로포즈가 아니라 사실상 프로포폴이라고 그게. 그러니까 좆되는 겁니다. 그래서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자 만날 때 처음부터 그런 식의 행위를 하지 말아야 돼. 그래서 이 남자는 내가 로맨스다. 그러니까 이 남자한테 내가 그런 식의 뭐를 뜯어 막 얻어내서 받아내고 뭘 사줘 뭘 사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자인 내가 사랑하는 이 사람에게 뭔가를 하나 더 줄 수 있을까 없을까. 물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로맨스라고 그러지, 우리 로맨스. 이 로맨스를 뭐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식의 만남을 가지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 문제가 뭐냐면은 너희가 누구보다 이런 로맨스. 그러니까 니네가 항상 머릿속으로 그 생각하잖아. 여자가 나 진심으로 사랑해주길 바라잖아. 같이 고난이 와도 돈이 없어도 여자가 뭐가 좀 나와서 같이 일을 해주고, 오빠 요새 기름값 좀 올랐던데 오빠 기름값 해. 오빠 나 이번에 보너스 받았어. 근데 오빠 이번에 뭐 사고 싶잖아. 오빠 이거 사. 이게 형 얘기야. 형 25살 때 21살짜리 여자친구가 그렇게 했어. 나는 오빠 그냥 원하는 거 잘 해서 이뤄내서 오빠 꿈 크잖아. 그 꿈 다 이뤄줬으면 좋겠어. 미선아, 내가 진짜 너 행복하게 해줄 거야. 오빠는 다른 거 안 봐. 미선이 진짜 네 눈만 봐. 그럼 여자 그냥 부르르 떨는 거야. 그럼 뭐야? 폭풍, 바로 폭풍 이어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로맨스라고. 아, 이건 좀 웃자고 한 소리인데. <laughs> 웃자고 한 소리인데. 그러니까 그거라고. 형은 다 로맨스만 해왔어, 지금까지. 그러니까 여자들도 이렇게 만나길 바라고 너희들도 누구보다 이렇게 만나길 원하자. 이 정신적 사랑. 근데 봐봐. 이 정신적인 사랑은 저는 육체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아요. 미선 씨를, 아, 뭐 원영 씨라고. 원영 씨를 누구보다 진심으로 사랑하니까 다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막 딱 까발리는데 이미 물질이 들어가고 그런 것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혀 로맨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로맨스에서 박탈당한 거야, 그런 거는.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로맨스를 하고 싶으면 여자를 감정적으로 부르트해서 감정적으로 나한테 먼저 빠지게 만들려고, 나를 좋아하게 만들려고, 좋아하게 로맨스를 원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남자들의 문제점이야. 지금 대한민국의 90% 이상이 갖고 있는 남자들의 연애 방식의 문제점입니다. 심각한 문제야. 안 한다고 그래. 로맨스를 한다고 그러는데 SNS 씨발 딱 들어가! 그럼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여자가 받은 가방 갖고 이거 뭐, 아, 고마워, 선물 고마워, 그런 거 올려. 그거 보고 존나 감화돼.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있을 만큼 다 준비가 된 다음에 나중에 여자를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이 존나 팽배해 있어. 본인도 이미 썩은 거야. 영향 받은 거야. 절여지는 거지. 그러면서 어떻게? 연애는 미뤄. 내가 일단 뭘 갖추고 갖추고 갖추고. 그래서 뭐가 돼 결국에? 뭐가 돼? 세제가 되는 거야. 세제가 예비 세제가 되는 거야. 내가 맨날 그래서 예비 세제 번호 뽑는다고 하는 게 이유가 거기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 싹 배제하라고. 배제해야 된다고. 그리고 여자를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감정을 꼬셔서 연애를 시작을 하는 게 얘들아. 하는 게 여자한테는 가장 기억에 남는 남자가 돼. 가장 기억에 남는. 왜? 내가 다른 거, 이 사람한테 다른 걸 받은 게 없어. 그러니까 이 사람 그 자체를 좋아했거든. 나중에 생각했을 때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 사람 자체를 좋아했기 때문에 뭐가 없어. 이 사랑에 존나 순수만 남아있을 뿐이야. 뒤지는 거지. 네 첫사랑이 왜 중요한지 알지? 첫사랑 기억에 왜 오래 남아? 순수하니까. 여자한테 순수야. 여자한테 순수란 어떤 남자의 여자들은 보통 돈을 보고 뭐 그런 걸 본다고 하지. 그런 거 다 안 따져. 그런 걸 안 따지고 그 사람을 그냥 오로지 좋아한 거야. 그게 중요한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배제해서 만나야지, 이런 것들을. 뭐 어디서 뭐 비싼 거 사주고, 보마카세 데리고 가서 막 뭐 그런 거 먹이고 막 보픈런 하고 이런 거 다 배제하고 만나야지. 근데 본인은 막 그렇게 막 여자애들한테 막 씨발 막 나쁜 년, 쓰레기 년, 막 혐오 존내 해대면서 결국 여자가 오면은 그 생각을 해. 아, 어떻게 해줘야지 여자가 날 좋아할까? 뭐를 줘야 지현 씨가 좋아할까? 막 이래버린다니까. 그럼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누구보다 로맨스를 바라지만 실제로는 다 갖추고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맨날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여자는 뭐 막 돈을 좋아하고 당연히 좋아하지. 그것도 가치니까. 그러니까 방식을 다르게 하면 되는 건데 남자로서 매력도로서 그 감정적으로서 감화시켜주는 거야. 이 러브, 로맨스, 이 로맨스의 감정을 딱 끌어서 그냥 조져주는 거야. 그 감정, 그 느낌을 갖게끔 해주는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욜로 가게 해야지. 자꾸 논리적으로 뭐 어디서 뭘 사주고 막 이런 쪽으로 가면 안 돼. 그러면 그게 개입이 돼. 그게 개입이 된다고. 적립식 호구라고 이 개념 형이 2018년에 만든 개념이야. 적립식 호구라고. 그러니까 처음에 네가 자꾸 여자가 원하지도 않아. 조금 자꾸 쿠폰 같은 거 받치잖아. 이 특징이 뭔 줄 알아? 뭔 줄 알아? 뭔 줄 알아? 주말에는 연락이 안 돼. 주말에. 주말에 왜 연락이 안 돼? 주말에 왜 연락이 안 돼? 만나야 되거든. 야, 적립식 호구를 씨발 하나, 적립식 호구 하나만 갖고 장사를 하면 돼, 안 돼? 여러 명을 굴리는 거야. 여자애들 여러 명 굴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뽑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얘들 방식이 한 명이 왕창 해서 막 공사 친다고 그랬잖아. 요즘에는 바뀌었어. 잔뜩 데리고 있어서 거기서 조금 조금씩 뜯어내서 그 액수를 채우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한 명에서 막 몇천 꺼낼 거 나눠서 그냥 몇백씩 꺼내는 거야. 그러니까 중간 다리만 쳐도 훨씬 더 이게 이익인 거야. 그러니까 시간을 분배를 해야겠지. 더 안 달라. 왜 맨날 만나주지 않을까. 잠자리도 맨날 할 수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나눠서 하니까 다 안 달라는 거야. 심지어 어떠냐, 나는 너 진짜 육체적으로는 지켜주고 싶어. 딱 하고 안 해. 그 다음부터 한 1년 넘게. 근데도 계속 매달렸어. 그러니까 당하는 거야 이거를 여자애한테. 이거를 사실 똑같이 일반 우리나라는 남자애들이 다 당하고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야 생각해봐. 눈 감고 나의 과거를 생각해볼까? 씨발, 눈물이 존나 흘러. 씨발. 그러니까 누구보다 로맨스를 원하지만 니네 문제는 뭐라고? 다 갖춘 다음에 뭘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거는 어릴 때부터 그냥 연애를 빨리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 건데 핑계를 졸라 대. 내가 지금 뭐가 없어서 안 돼. 뭐가 없어. 뭐가 없어. 나는 뭐가 있었는데. 뭐가 그렇게 많아서 했는데. 응? 응? 해야 돼. 할 수 있어. 그냥 하는 거야. 지금 예를 들어서 네가 뭐 25이야. 그럼 주변을 둘러봐. 그 주변에 여자애들이 뭐 이렇게 돈이 많은데 뭐 21살, 22 이런 애들 만날 거야. 25이면. 뭐 이렇게 돈이 많은데 주변에. 돈 없이 충분히 하는 나이 이때는 여자애들이 돈 같은 거 잘 안 봐 이때는. 말만 그러지. 뭐 그런데 자꾸 그러니까 절여진 애들이지 또. 아 씨발 혐오해. 혐오가 아니 혐오를 위한 혐오를 하는 애들이지. 실제 세상하고는 좀 동떨어지. 실제 세상하고 진짜 관련이 있는 게 있지. 소니 녹음을 하셔야지. 그거 좀 이따 형이 얘기해줄게. 아무튼 간에 어떻게 해야 돼? 로맨스를 원하잖아? 그러면은 너부터 차단시켜. SNS에서 그런 거 막 누가 갖고 뭐를 주고 여자한테 뭐 이런 거 다 차단시켜. 알겠어? 나랑 상관없는 연애라고 생각해. 알겠지? 돈 아예 쓰지 말라는 소리 절대 아니야. 그 소리 아니야. 일정 부분은 서로 이렇게 쓸 만큼 써야지. 처음 만났을 때 데이트할 때도 니네가 좀 내고 이런 부분은 당연히 있지. 그건 왜? 그건 왜? 그거 DHV 하기로도 좋아. 그게 좀 더 가치가 있다를 보이기로도 좋아. 그건 아무튼 뉴스에서 형이 저 가르쳐준 거야. 그거 보고 배우고. 아무튼 간에 필요 이상의 뭘 하지 말라는 소리야. 요즘 푸시들처럼 다 갖춰서 뭐 비싼 뭐 독일 3사 있어야 되고 뭐 가방 갖다 받쳐야 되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아무 의미 없는 짓거리라고. 오마카세 가고 처음 만나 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거 다 하지 말라고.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쿠폰, 선생님 쿠폰 보내고 싶어요. 보내지 마. 나한테 보내. 알겠어. 우리 저기 그 상담 그 저기 상담하는 그 저기 뭐야 우리 상담하는 저 직원한테 보내줘. 걔 커피라도 마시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게 먼저. 알겠어? 알겠어. 제발 부탁입니다. 알겠어. 그 맛을 보라고. 형 혼자 맛만 보고 살기에는 형은 그 수많은 시간을 지금까지도 지금 바로 오늘까지도 계속 맛보고 살고 있잖아. 리버스 적립식 호구. 그건 뭐야? 여자가 나한테 적립식 호구가 되는 거야. 그렇게 만들어야 되거든. 여자가 나한테 오빠 뭐 오늘 커피 마시고 좋은 생활해.